안녕하십니까. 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상중 앙입니다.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한 학교가 있습니다.
어? 이건가?
남자는 한 학교를 돌아다니며 그 학교의 모든 것들을 파헤치고 다닙니다.
여기 있어?
무언가를 찾아다니는 그의 모습은 마치 한 마리의 괴물 같아 보입니다. 무엇이 이 남자를 이렇게 바꿔놓은 걸까요? 다시 하겠습니다. 이 남자, 즉 박군의 비밀에 한 발짝 다가가기 위해 저희 제작진은 한때 박군의 친구였다는 이문수 씨를 찾았습니다.
박군이 언제부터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이 학교 입학할 때부터였어요. 그 친구가 평소에 좀 뭐랄까? 완벽주의자? 그런 성격이었어요. 애들이랑 얘기할 때도 나는 무조건 완벽한 게 좋다. 근데 나보다 완벽한 걸 보면 참을 수가 없다. 어떻게 해서든 그 허점을 찾아낼 거야 라는 식으로 얘기했어요.
저희는 인터뷰에 응해주신 이문수 씨의 이야기를 듣고 박군의 비밀을 알아낼 단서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.
한마디로 빵꾸라였어요.
박군은 상당히 편집증적인 성격을 가진 완벽주의자였고 자기 자신보다 완벽한 어떤 것을 찾으면 매우 분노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을 발견했습니다. 박군이 찾아낸 자신보다 완벽한 어떤 것은 무엇이었을까요?
못 찾겠어.
이씨, 죄송해요. 내 시험이야.
어?
시험 왜 시험이라고
일주일간의 노력 끝에
어?
짜증나게
박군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
왜 여기 계세요?
네, 예, 못 찾겠어요. <laughs> 못 찾겠어요.
네?
못 찾겠어.
아니, 뭘 못 찾으셨다는 거예요?
이 학교,
네, 이 학교.
이 학교의 단점이요. 못 찾겠어.
네, 중앙고의 단점이요?
못 찾겠어. 예, 못 찾겠어요. 못 찾겠어요. 같이 좀. 제가 중앙고등학교 장점에 대해서 준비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? 이게 지피지기면 백장백패라고 적을 알면 무조건 제가 이기거든요.
100점 100패요?
네네. 제가 이제 읽어드릴게요. 잠깐만요. 아, 긴장이 돼서.
아니,
<laughs> 일단 웬만한 대학 캠퍼스보다 넓고 아름다운 학교, 도서관, 정보과학관, 운동장, 체육관, 학교 참 넓어. 급식실, 기숙사, 음악실, 미술실, 강당. 학생들을 언제나 <laughs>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선생님들, 아, 조정쌤 짱. 아, 그리고 착한 친구들, 우리 여기 뭐 이분도 짱이고, 다정한 선후배들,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있는 급식, 그리고 문이과 전체를 아우르는 다양한 방과후 활동, 뭐 동아리들도 있고요. 그리고 100년이 넘는 역사와 밀립 사학이라는 자부심, 인풋보다 아웃풋이 좋은 학교라는 자부심. 저 이것 때문에 왔어요, 사실. <laughs> 그리고 대학 축제보다 재미있는 학전잔치. 네, 번호 하나도 못 땄고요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학교의 단점을 도무지 찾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건 잘 모르겠고요. 혹시 그것 좀 잠깐 볼 수 있을까요?
아, 이거 안 돼요. 제가 10년 동안 준비한 거예요, 10년. 제가 9년 살았거든요.
예. 아니, 입학하신 지 1년이 안 됐는데 뭘 10년을 준비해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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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? 이거, 뭐야, 왜 놓고 갔지? 어.
그렇습니다. 박군을 미치게 만든 원인은 바로 중앙고의 완벽함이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박군처럼 완벽함에 미친 듯이 집착하지 않는 학생들에게 중앙고는 어떠한 존재가 되어줄까요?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지만 집처럼 정강관은 항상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학교가 아닐까요?
이제 여러분들이 중앙고라는 둘도 없는 기회를 잡아야 할 때입니다. 저희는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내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상중 앙이었습니다.